소위 국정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입법을 통해서 제도를 만들고 이제 그 속에서 집행을 하는 이제 행정을 하게 되는데 좀 속도를 좀 더 확보해 주면 좋겠어요. 벌써 7개월이 휘딱 지났는데 평가로는 뭐 한 일이 꽤 있어 보이긴 합니다만 제가 가지고 있는 기준으로는 정말로 많이 부족해요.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데 너무 속도가 늦어서 나름의 이유가 있겠지만 저로서는 참 답답하기 이를 데 없을 때가 많습니다. 아주 획기적인 뭐 어떤 거 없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죠. 뭐 획기적이고 좋은 일이 있으면 우리가 하도록 놔뒀겠어요. 누가 다 했겠지. 예. 그럼 도대체 뭘 하냐. 뭐 열심히 연구하고 검토하고 하기는 하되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들을 최대한 찾아서 빨리 많이 하는 것입니다. 충직함, 그게 중요하죠. 충직하지 않고 기술만 뛰어난 사람들이 보통 나쁜 짓을 많이 합니다. 과거에 우리가 이제 증기 기관, 그 다음에 기계가 도입됐을 때 그 기계 파괴 운동이라고 사람들의 일자리를 뺀다고 기계 부수자 이런 운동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흘러오는 거대한 수레를 피할 수 없습니다. 근데 이렇게 세상이 급변하는데 저는 인공지능도 비슷하다고 봐요. 우리 모든 국민이 이걸 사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대한 빨리 인정하고 빨리 학습하고 또 정부는 학습할 기회를 부여하고 이걸 도구로 많은 사람들이 생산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죠. 요즘은 하루하루가 새로울 만큼 여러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도 사실은 밤에 잠이 잘 안 오는 편인데 해야 될 일은 산더미처럼 많고 또 할 수 있는 역량은 또 제한적이어서 언제나 마음이 좀 조급하기도 합니다. 뭐 인생이라고 하는 것도 짧고 제한되어 있긴 하지만 우리가 일할 수 있는 시간도 매우 제한적이어서 있는 시간이나마 정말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루를 이틀처럼 쓰면 더 많은 걸 할 수가 있겠죠. 그러려면은 속도가 중요한 것 같아요. 국가의 일, 소위 국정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입법을 통해서 제도를 만들고 이제 그 속에서 집행을 하는 이제 행정을 하게 되는데, 어쨌든 입법과 행정 과정, 입법과 집행 과정에서 좀 속도를 좀 더 확보해 주면 좋겠어요. 지금 생각하면 벌써 7개월이 휘딱 지났는데 객관적인 평가로는 한 일이 꽤 있어 보이긴 합니다만 제가 가지고 있는 기준으로는 정말로 많이 부족해요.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은데 너무 속도가 늦어서 나름의 이유가 있겠지만 저로서는 참 답답하기 이를 데 없을 때가 많습니다. 하여튼 우리 집행부서 또 국회 협력 요청이든 집행지휘든 철저하게 또 신속하게 해주시기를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국정이라고 하는 건 또 결국은 멋진 이상, 가치, 이념을 또는 지향을 실천하는 측면도 있지만 또 한 가지는 결국 국민들의 삶을 개선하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세상이 좋아져야지, 등 따시고 배불러야지, 일단 배고프고 헐벗고 굶주리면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실효적인 정책들을 해야 되는데 보통 생각하면 아주 획기적인 어떤 거 없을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죠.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죠. 그러나 쉽지가 않죠. 통상적으로는 그런 획기적이고 좋은 일이 있으면 우리가 하도록 놔뒀겠어요. 누가 다 했겠지. 그럼 도대체 뭘 하냐. 열심히 연구하고 검토하고 하기는 하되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일들을 최대한 찾아서 빨리 많이 하는 것입니다. 저는 시장 도지사 할 때도 그런 생각을 했는데 작은 일을 많이 빨리 하는 게 중요하다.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도 한번 그런 조언을 했는데 일이 많이 쌓여 있으면 큰 일이라고 하는 걸 붙잡고 끙끙 앓고 시간 보내지 말고 그건 그대로 고민하되 자꾸 쉬운 일부터 신속하게 해치워라 라는 얘기를 제가 취임 초기에 했었던 것 같습니다. 마치 이제 이게 흩어진 콩알 줍는 거 비슷해서 누가 빨리 하느냐, 누가 더 충직하게 열성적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성과가 또 결론이 달라지는 거지. 뭔가 엄청나고 멋있는 거, 획기적인 거 이런 것도 너무 집착하다 보면 실제 할 수 있는 일을 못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효적으로 할 수 있는 일부터 빨리 하자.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생각으로 또 우공이산의 자세로 해야 될 일들 속도감 있게 해 나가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아마도 국민 체감 정책이라는 걸 준비한 것 같아요. 내용에 보면 개인형 이동수단 안전대책, 청년자산 형성 지원, 통신비 부담 경감 이런 것들을 많이 준비했는데 잘 준비한 것 같습니다.
참고로 하나 얘기를 하면 제가 이번 대선 말고 그 이전 대선에 아마 뭐더라, 작고 쉽게 할 수 있는 일, 소확행, 작지만 확실히 할 수 있는, 그때 그걸 뭐 수십 개를 했는데, 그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중에 실행 가능한 거, 웬만하면 실행 가능한 걸 했는데, 필요한 것들을 했는데, 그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일상 속에서 이 작은 부분이라도 개선할 수 있는 성과들을 꾸준하게 또 속도감 있게 시행해서 쌓아가면 좋겠어요. 근데 결국은 그 작은 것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국민 삶의 대전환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지만 그게 어느 날 갑자기 뭔가 획기적인 기발한 정책을 통해 되는 것은 아니다. 부지런해야 된다. 제가 그 말씀을 한번 드렸습니다. 제가 공직 인사에서도 그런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일단은 물론 방향이 중요하죠. 이렇게 어느 쪽으로 갈 거냐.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성실함이에요. 충직함. 그게 중요하죠. 충직하지 않고 기술만 뛰어난 사람들이 보통 나쁜 짓을 많이 합니다. 그런 면에서 충직하게 성실하게 맡은 역할들 잘해주시고 또 이런 사안들도 잘 발굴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언제나 중요한 거는 이제 수요자들의 시각입니다. 우리는 이제 물론 이제 소위 여기서 말하는 어공들은 좀 다른데 이제 늘공인 분도 꽤 많죠. 직업 공무원. 근데 오랫동안 공직을 하다 보면 시각이 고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역지사지가 잘 안 돼요. 말로는 하는데도 안 돼요. 왜 그러냐면 한쪽에 서 있는 자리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저쪽 입장, 카메라맨 쪽에서 저를 보는 각도나 상황하고 제가 이렇게 보는 각도 완전히 다르거든요. 근데 저는 저쪽에 서 있을 일이었기 때문에 저쪽 우리 카메라맨께서 어떻게 보는지 저는 잘 몰라요. 물론 다행히 이제 방송 화면으로 볼 수는 있죠. 근데 그렇게도 잘 안 되는 게 이 공직사회이기 때문에 보통은 공급자적 마인드라고 하는 게 이제 문제가 됩니다. 뭐 잘하려고 하는데 안 돼요. 보는데도 안 보여요. 그런 걸 인정을 좀 하고 언제나 수요자 측, 우리 국민들의 시선으로 좀 보도록 노력해야 된다. 그분들 직접 만나서 얘기를 듣는 게 제일 좋죠. 직접 만날 수 없다면 그분들이 모이는 자리에서 하는 얘기들이라도 잘 봐야죠. 하다못해 영 안 되면 커뮤니티 댓글이라도 읽어봐야죠. 도대체 뭔 생각을 하고 무슨 얘기를 하고 사나, 뭘 바라는가, 뭔 문제 지적을 하는가, 이런 걸 좀 봐야죠. 그래서 국민들의 시선, 시각을 중시했으면 좋겠다.
하여튼 실행 가능한 것들을 최대한 신속하게 찾아내서 최대한 신속하게 집행하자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직접 집행하는 사람은 아니고 집행하도록 이렇게 아이디어를 주고 또 논의하고 지휘하는 쪽에 있는 쪽 사람들이니까 집행부서들이 열심히 잘할 수 있도록 잘 조언하기 바랍니다. AI 얘기를 좀 잠깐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뭐 인공지능과 관련해서는 참 말이 많습니다. 뭐 주장도 많고 저도 뭐 아주 자세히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한 가지는 알죠. 피할 수 없다. 엄청나게 중요하다. 앞으로 사회의 중심이 될 거다. 이게 우리 국민들의 또는 인류의 삶을 통째로 바꿀 거다 정도는 감이 옵니다. 그런데 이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일단 좀 알아야 되고, 우리만 아는 것으로는 부족하고 우리 공동체 구성원들도 그 내용을 충분히 좀 숙지하고 적응하고 가능하면 거기서 나아가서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드려야 되겠죠. 두 가지 측면이 있을 겁니다. 이게 이제 주는 효율적 측면, 좋은 면, 유용한 측면도 있는 반면에 또 위험한 측면도 있죠. 위험한 측면은 뭐 악용되는 사례도 있겠지만, 또는 이게 지나치게 한쪽으로 집중이 돼서 우리 사회의 양극화를 극단적으로 만들 가능성이 매우 높지요. 그러면 그에 대한 대비책도 필요할 거다. 제가 성남시장 때부터 한 십몇 년 됐죠 벌써. 그때부터 우리 사회의 미래에는 생산수단의 소유나 아니면 생산 능력이 양극화되면서 엄청난 사회적 문제가 될 거고, 그러려면은 거기에 대응하는 사회 시스템을 언젠간 반드시 준비해야 된다. 소위 기본사회를 준비해야 된다. 근데 그 얘기했다가 뭐 사회주의자 빨갱이 뭐 과격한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었는데, 지금 상태에서 아마 이 저의 문제 제기에 대해서 아마 동의하시는 분들이 많아진 것 같아요. 어딘가 제가 공론조사 같은 걸 한 걸 봤는데, 어떤 이 극단적 양극화, 인공지능 사회, 여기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기본사회 정책이 필요하다라는 점에 대한 동의 정도가 상당히 높아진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이걸 하자니까 오늘 <clears throat> 제가 말하기 진짜 무서워지고 있는데 점점 왜곡하지 않고 좀 제대로 제 말씀을 받아들여 주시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민주주의 사회에 살기 때문에 이제 토론을 많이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입장이 다르기 때문에 토론을 논쟁을 해야 되거든요. 논쟁을 통해서 차이를 줄이고 오해를 없애고 최대한 입장을 가까이 만들어 봐야죠. 근데 이 토론하고 시비를 구별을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소위 시비 건다 그러죠. 시비. 근데 시비를 거는 거와 시비를 하는 거, 그 싸움을 하는 거하고 토론을 하는 거에 결정적 차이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물론 기본적인 자세의 차이이기도 하죠. 마인드의 차이. 그러나 기술적으로 보면 상대가 무슨 말을 하는지 객관적으로 인정하는 겁니다. 아, 이렇게 A라고 말했구나. 아, 난 B의 의견을 가지고 있다. B의 의견 낼 수도 있죠. 반대할 수 있죠. 그런데 그렇게 안 하고 <clears throat> 이 사람이 A 의견을 가지고 나는 A 다시 의견 같은 걸 가지고 있는데 비슷한 것 같으면 혹시 문제가 될까 싶어서 상대가 C 주장을 한다고 우긴 다음에 이 C 주장은 잘못됐어 라고 하는 경우예요. 이건 시비 거는 거거든요. 상대의 주장을 왜곡 조작하는 거예요. 이러면 토론이 안 됩니다. 이러면 싸움만 나죠. 이건 민주주의를 해치는 거다. 그 말씀을 하나 좀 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토론을 많이 해야 돼요. 급변하는 사회이기 때문에 뭔가를 조정을 하고 바꿔나가야 되는데 이 토론을 하지 않으면 결국은 누군가가 결정하고 누군가는 고통을 겪고 저항하고 이러면 사회가 너무 갈등이 격화됩니다. 너무 힘들어요. 있는 사실 그대로 인정하고 있는 토대 위에서 자기 입장을 견제하면서 조정해 나가야죠. 그래야 이게 변화의 고통이 줄어듭니다. 사회 갈등 비용도 줄어들죠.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뭐 시비 걸 거 없나 이렇게 보고 오로지 무조건 반대하기 위해서 없는 것도 지어내가지고 상대 주장을 왜곡해서 공격하고 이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사회 발전이 안 됩니다. 점점 퇴보하죠. 기본사회에 관한 얘기도 좀 진지하게 하면 좋겠어요. 너무 정치적으로 접근하지 말고. 생산력이 그 소수에게 집중되고 그 생산력이 너무 크기 때문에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생산 로봇 때문에 이제 생산 로봇을 현장에 못 들어오게 하겠다고 이제 어느 노동조합이 이제 그 선언을 한 것 같아요. 물론 뭐 진짜는 아니고 아마도 투쟁 전략의 일부겠죠. 투쟁 전략 전술의 일부일 겁니다. 그런데 과거에 우리가 이제 증기 기관, 그 다음에 기계가 도입됐을 때 그 기계 파괴 운동이라고 사람들의 일자리를 뺀다고 기계 부수자 이런 운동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흘러오는 거대한 수레를 피할 수 없습니다.
결국 그 사회에 빨리 적응해야죠. 기술을 익히고 그걸 증기기관 기계를 통제하는, 조정하는, 또는 만들어내는, 수리하는 뭐 이런 기능이 또 필요하잖아요. 거기에 적응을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우리도 인공지능 로봇들이 이제 스스로 판단하면서 데이터를 분석해가면서 현장에서 24시간 먹지도 않고 불빛도 없는 깜깜한 공장 속에서 지치지 않고 일하는 그런 세상이 곧 오게 돼 있어요. 막 피할 수 없어요. 그러면 그 생산 수단을 가진 쪽이 엄청난 부를 축적할 텐데, 대다수의 사람들은 일자리를 찾기가 어렵겠죠. 뭐 일자리가 있겠지만 정말 기계 인공지능이 할 수 없는 아주 고도의 노동 일자리, 아니면 그 인공지능 로봇이 하지 않는 더 싼 노동, 뭐 이렇게 일자리가 양극화 될 거라고 예측하지 않습니까? 생각보다 빨리 오고 있어요. 그럼 거기에 우리가 대응해야 됩니다. 정치 준비해야죠. 그러니까 지금 뭐 당장 그렇게 하자는 건 아니고 조금씩이라도 준비해야 됩니다. 어차피 올 세상이면 우리가 미리 준비하고 대비해 놔야죠. 조금씩이라도 적응도 해 나가야 됩니다. 뭐 그런 문제에 대한 고민들도 좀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아마 우리 기억에 이런 게 있을 거예요. 한때 저도 그걸 봤는데 온 동네에 주산학원이 쫙 늘려있을 때가 있었습니다. 주산학원. 그럼 온 동네에 뭐 창문까지 그런 소리도 있죠. 1원이요, 2원이요, 뭐 이런 막 이렇게 막. 예? 그리고 막 앉아가지고 막 주산 상상을 하면서 막 숫자 8248 더하기 2548 곱하기 2는 얼마 뭐 이런 거 했잖아. 그죠? 근데 그게 어느 순간에 전자계산기로 다 대체돼 버린 거예요. 그리고 학원이 싹 사라져 버렸더라고요. 어느 순간에. 몇 년 사이에. 그리고 온 동네에 컴퓨터 학원이 쫙 들어왔어요. 그래서 전부 다 컴퓨터 학원 가가지고 막. 근데 그것도 어느 순간 다 사라졌어요. PC방으로 다 바꿔버려요. <laughs> 놀이터로 다 바뀌어버렸어요. 근데 이렇게 세상이 급변하는데 저는 인공지능도 비슷하다고 봐요. 우리 모든 국민이 이걸 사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최대한 빨리 인정하고 빨리 학습하고 또 정부는 학습할 기회를 부여하고 이걸 도구로 많은 사람들이 생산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야죠. 그 우리가 해야 될 현재 가장 중요한 일이다. 생각을 좀 바꾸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건 절대 안 돼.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야. 말도 하지 마. 말하면 빨갱이. 이렇게 하면 오늘 적응이 안 됩니다.
안타깝게도 그런 것도 있죠. 저는 뭐 이 얘기하면 좀 어떨지 모르겠는데, 주식시장 주가가 지금 정상화되는 과정이라고 보거든요. 세상 사람이 다 알고 있었어요. 한국만 그렇잖아요. 똑같은 주식인데 한국 오면은 한 40~50% 할인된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나라에 상장 안 하고 미국 가서 하고 아니 유럽 가서 상장하잖아요. 이유는 한국이기 때문에. 왜 한국이 뭐 때문에? 그거 제거하면 정상으로 갈 거 아니에요. 지금 정상으로 가는 중이잖아요. 근데 이걸 인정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럴 리가 없어. 그러면 안 돼. 이게 정치적으로 판단을 해가지고 반대 방향으로 가다 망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그거 방치하면 안 되죠. 이게 이제 이 정치, 경제와 정치는 분리해야 되는데, 사회 문제에 대한 대응도 정치와는 분리가 좀 돼야 되는데, 거기다 모두 정치적 요소를 투입해가지고 해석하고 주장하고 억지 쓰고, 그러다 거기에 일부는 넘어가가지고 엄청난 피해를 입게 만들고 사회 발전도 해치고 이러면 되겠습니까? 특히 이런 것도 있어요. 이게 가끔씩 우리가 이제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는데, 외부로부터 막 부당한 공격을 당하면 최소한 그럴 때는 우리가 바깥을 향해서 함께 목소리를 내고 같이 싸워줘야지. 아, 잘 됐다. 저놈은 이제 얻어맞네. 잘 때리고 있어. 이러면 되겠어요? 그거 누구 좋으라고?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대개 선진국이라고 불리는 나라들은 외교 안보 문제에 관한 한은 입장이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런 걸 정쟁 또는 정략의 수단으로 쓰지 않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모두에게 피해가 오니까. 옛날에 그 얘기 있었잖아요. 우주인이 쳐들어오면 우리 모두 함께 싸워야지. <laughs> 우리 내부에서 싸우더라도 우주인 쳐들어올 때 같이 힘을 합쳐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얘기도 있었는데, 이 외교 안보 문제에 대해서도 이 어려운 국제 상황 속에서는 정말 힘을 좀 모아줘야 됩니다. 왜 싸워요? 정말 이 힘든 국제사회 속에 파고라고 하는 거를 힘을 합쳐서 함께 넘어가면 좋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